세 번째, 일 차식과 수의 곱셈, 나눗셈. 첫 번째, 문자를 포함한 단항식과 수의 곱셈, 나눗셈. 자, 단항식과 수의 곱셈, 나눗셈을 볼게요. 자, 일단 곱셈부터. 곱셈부터. 곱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이용하여 수끼리 곱한 후 문자 앞에 쓴다. 자, 뭐부터 곱한다? 수끼리 먼저 곱할 거야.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앞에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예를 보면 이 엑스 곱하기 삼. 자, 이 엑스 플러스니까 이 곱하기 x라 쓸 수 있겠죠. 거기 곱하기 삼이 있는 거야. x와 삼. 자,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삼 곱하기 x로 바꿔 써도 되겠죠. 자리를 바꿔서. 자, 그런 다음에 결합 법칙을 이용해서 앞에 있는 숫자끼리 먼저 곱해. 곱하니까 육이 되겠죠. 거기에 곱하기 x, 곱하기 생략해서 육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된다 그 말입니다. 자, 다시 볼게. 이 과정을 먼저 이해하셔야 돼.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이 과정을 이해를 하시고, 우리가 앞으로 식 정리할 때에는 자, 보면 단항식과 이 수의 곱셈을 보면 숫자끼리 먼저 곱해요. 이, 삼, 육이죠. 그 뒤에 문자 x를 곱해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야. 좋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나눗셈을 볼게. 앞으로 나눗셈은 자, 곱셈으로 고치고 역수로 바꿔서 우리 곱셈처럼 계산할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나누는 수에 역수를 곱한다. 자, 얘를 보면 팔 엑스 나누기 사를 봐봐. 그럼 나눗셈은 다 곱셈 고치고 사의 역수 사분의 일을 고-, 사분의 일로 바꿔서 곱셈처럼 계산한다 그 말이야. 그거 어떻게 한댔어요? 자, 숫자끼리 먼저 곱한다. 팔하고 사분의 일을 먼저 곱하니까 약분해서 이가 되겠죠. 거기에 문자 x를 곱하니까 이 엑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좋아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일 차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 볼게요. 자, 일 차식과 수에 대한 곱셈 나눗셈. 일단 곱셈부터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, 자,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일 차식의 각 항의 수를 곱한다. 일 차식의 각 항의 수를 곱한다. 자, 얘를 보면 마이너스 삼. 자, 이 수에다가 x 플러스 일, 일 차식을 곱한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삼과 x 플러스 일 이 사이에 곱하기가 생략돼 있죠. 그 분배 법칙, 우리 마이너스 삼을 각각 곱해줬잖아. 이해가십니까? 이 수를 이 일 차식 각각의 항에 자, 곱해준다 그 말입니다. 그 마이너스 삼 곱하기 x, 그리고 가운데 더하기, 이거 그대로 갖다 써야 돼. 더하기. 만약 여기가 빼기면 빼기 그대로 갖다 씁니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써주면 되겠죠. 그러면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삼. 그래서 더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빼기 삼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나눗셈에 대해서는 다 똑같아. 곱셈으로 고치고 역수에 대한 우리 분배 법칙을 또 이용하면 되겠죠.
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나누는 수의 역수를 일 차식에 각각 곱한다. 자, 무슨 말이냐? 일 차식 나누기 숫자예요. 그럼 나눗셈은 다 곱하기 고치고 이 뒤에 있는 숫자, 숫자의 역수에 대해서 우리는 곱셈. 자, 어떻게 씁니까? 이때 숫자를 일 차식 각각의 항에 곱해줬었죠. 그럼 육 엑스 곱하기 삼분의 일 하니까 이 엑스가 되겠지. 그리고 빼기 그대로 갖다 써야 돼. 갖다 쓰고 삼 곱하기 삼분의 일 하니까 약분해서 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이해 가시죠? 필수 문제 삼 번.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. 자, 일 번 바로 갑시다. 단항식과 수의 곱셈이에요. 자, 어떻게 한다 해서 숫자끼리 먼저 곱한다. 사, 팔, 삼십이. 그 뒤에 문자 a를 곱하니까 삼십이 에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 이 번 마이너스 이비 곱하기 칠. 마찬가지로 숫자끼리 먼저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은 마이너스 십사. 그 뒤에 곱하기 b. 그러니까 곱하기 생략해서 마이너스 십사 비. 자, 그 다음에 나눗셈은 다 우리는 곱하기로 고쳐서 뒤에 있는 수의 역수에 대한 곱셈 생각하면 돼. 아시겠죠? 자, 그럼 어떻게 된다? 십이 엑스 곱하기 사분의 일. 그 다음에 자, 숫자끼리 먼저 곱하는 거야. 십이하고 사분의 일. 그럼 약분하니까 삼 곱하기 x에서 삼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오케이. 자, 그 다음 사 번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삼십이 와이. 자, 나눗셈은 다 뭘로 고친다? 곱셈으로 고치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역수 마이너스 사분의 사. 에 대해 생각해보면 일단 숫자끼리 먼저 곱해요. 그러면 자, 사하고 삼십 약분하니까 일, 팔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 y, y. 자, 곱하기 생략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필수 문제 사 번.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. 자, 수와 일 차식의 곱이네요. 자, 무슨 법칙을 이용한다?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. 이 수를 일 차식 각각의 항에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사를 이렇게 곱해볼게. 사 곱하기 이 엑스 하니까 팔 엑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더하기 있으면 더하기 그대로 쓰는 거야. 일단 사하고 삼하고 또 곱하니까 십이. 오케이. 자, 그 다음 이 번. 자, 이때는 숫자 뒤에 상관없는 거예요. 뒤에 곱해있다 상관없는 거야. 자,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각 곱해줍니다. 그럼 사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니까 일단 숫자끼리 먼저 곱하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거기다 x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엑스가 아니라 일 생략해서 마이너스 x. 그 다음에 여기 빼기죠. 그럼 빼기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. 이렇게. 알겠죠? 빼기면 빼기 그대로 갖다 쓰세요. 그리고 십육과 뭘 곱하는 거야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곱하는 거죠. 십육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곱하니까 자, 약분해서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. 그럼 뭘 써줘야 돼요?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여기는 음수니까 괄호가 필요하겠지. 이해하시죠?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리하면 마이너스 x, 우리 뺄셈은 덧셈 고치고 뒤에 있는 부호 반대로 바꿔 써주니까 더하기 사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삼 번. 자, 이제는 일 차식 나누기 여기 이제 숫자가 되겠네. 그럼 나누기 다 뭘로 고친다? 곱하기 역수로 바꾼다. 자, 그러면 십 엑스 빼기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오분의 일 각각 곱하는 거야. 그럼 십 엑스에다가 오분의 일 곱하니까 숫자끼리 먼저 곱한다 해서 약분하니까 이 곱하기 x니까 이 엑스. 그 다음에 가운데 빼기 그대로 쓰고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 약분해서 뭡니까? 삼. 이해 가시죠? 좋아. 그 다음에 사 번. 자, 그럼 이 빼기 x. 자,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역수. 그럼 뭡니까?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? 좋아. 그런 다음에 각각 곱합니다. 자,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육. 가운데 빼기 있죠? 빼기 그대로 쓴다 했어. x 곱하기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곱하니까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삼 엑스. 자, 여기 부호가 음수니까 우리는 괄호를 쳐준다. 이해 가시죠? 그리고 뺄셈은 다 뭘로 고쳐요? 덧셈을 고치고 뒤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바꾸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뒤에 있는 부호 반대로 바꿔서 삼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. 어, 미안. 여기 보니까 음, 자, 이거 틀렸네. 자, 다시 한번 볼게. 자, 마이너스 육 엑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육이죠. 그 다음에 뺄셈은 덧셈으로 고치고 뒤에 있는 부호 반대로 바꾸니 뭐가 됩니까? 삼 엑스. 이해 가시죠? 좋아.